자, 이차 함수 그래프 위에 있는 직, 점과 직선과의 거리 최소값이니까 결국 이거죠. 음, 최소값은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요? 이 거리의 최소값. 얘랑 같은 기울기를 갖는 접선을 찾으라고 그랬죠? 같은, 같은 기울기를 갖는 접선. 이때가 거리가 최소라고요. 그래서 지금 얘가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니까 요거를 y는 이 엑스, 얘가 y는 이 엑스 더하기 k라고 했을 때 접선을 한번 구해보죠. 접선이니까 연립했을 때 근이 하나겠죠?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육은 영. 아이고, 뒤에 아무 적구나. 더하기 p 요렇게. 그래서 판별식 짝수 공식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. 그래서 삼 플러스 p는 영. 그러니까 p가 마이너스 삼이면 접합니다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삼일 때 접하고요. 그때가 이제 최소라고요. 그러면은 결국 이 거리가 루트 오가 되면 되는 거니까 결국 이 두 직선 사이 거리가 루트 오가 되게끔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영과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. 거리가 루트 오다. 이거 풀면 되겠죠? 그래서 루트 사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가 루트 오다. 그래서 절대값 k 플러스 삼이 오다. 이렇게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오니까 음, 이 또는 마이너스 팔 요렇게 됩니다. 근데 이 같으면 어떻게 돼요? k가 이면 이 위로 올라가 버리죠. 이렇게. 그러니까 이는 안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 정답이다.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혹시나 이거 절대값 안에서는 마이너스 부호 마음대로 해도 돼요. 음. 그래서 이렇게. 그리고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입니다. 요거 외우세요.